안녕하십니까. 요거는 그 여의도의 일반 개인 투자가 분들은 모르시는, 그러니까 운용사와 그 증권업계 내에서 있는 직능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크게는 이제 매니저가 있는 거죠. 펀드 매니저가 있고, 또 한 그 구성원 중에 한 분이 애널리스트라는 직업들이 있고, 그 사이를 법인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중개를 하죠. 그러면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이 법인 영업부의 이제 무기인 셈이에요. 그래서 법인 영업부가 돈을 벌면 돈 번 거의 상당 부분이 리서치 센터에, 리서치 센터는 직접 돈 버는 게 없으니까 리서치 센터의 비용으로 지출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법인 영업부의 이익은 어디서 나오느냐? 기관 투자가들과 거래를 통해서 나오는 수수료로 법인 영업부가 운용이 돼요. 그러면 이제 결국 애널리스트 분들의 월급을 누가 주는 거냐? 업의 본질상 따라가면 기관 투자가 분들이 주는 거예요. 아예 그냥 이렇게 그 본부가 틀려요. 법인 wholesale 본부, 거기에 이제 법인 영업부와 리서치 센터가 들어가 있는 거고, 리테일 본부, 거기는 리서치가 없어. 그래서 애널리스트 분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레포트 쓴다고 생각하시면 큰 착각이에요. 그리고 애널리스트 분들은 주식회사 무슨 무슨 증권에 소속돼 있어요. 영리기관에 소속돼 있는 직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인 투자가분들이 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지? 이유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내 나라 내 계라니까 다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원래 실제 가치보다 낮게 평가하는 레포트가 나오면 슬퍼하실 게 아니고 감사해야지.
싸게 사게 해주니까. 그런데 <laughs> 하여튼 또 다른 얘기로 살짝 갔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clears throat> 제가 마음도 여리고 눈물도 많고 뭐 술도 좋아하고 친구도 좋아하고 그러는데, 주식 운용하는 것만큼은 전 칼이에요. 그래서 제 여기 유튜브 홈페이지에 제 영어 이름이 <laughs> 칼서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게 운용을 하고서부터는 이제 항상 나는 마음속에 그 항야에 홀로 걸어가는 칼잡이다. 등에 칼 한 자루 딱 메고, 이게 또 투자의 길은 외로워요. 항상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그 남들이 다 좋아하는 거 어깨동무해서 사면 비싸게 사거나 수익이 잘 안 나. 그러니까 남들은 못 알아보는 거를 그때 내가 사야 싸게 사는 거고, 그게 나중에 dream come true 되면 내가 비싸게 팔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살 때는 나는 항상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거나 항상 뭐 좀 이상한 사람. 그러니까 투자가 참 외롭다는 거죠. 외롭고 시장에 편견하고 많이 맞서 싸워야 돼요. 그래서 칼잡이가 너무 외롭습니다. 사실은. 그 외로움을 이겨내야 돼요. 그리고 애널리스트 분들은 이제 매니저가 칼잡이라면 애널리스트 분들은 연사야. 마이크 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직업 차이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성과 측정. 칼잡이 매니저들은요, 수익률로 평가를 받아요. 숫자가 나와야 돼. 이건 지가 아무리 똑똑하고 난리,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어디 무슨 투자 해도 수익률이 안 나오면은 그냥 집에 가야 돼. 근데 애널리스트 분들은요, 여러분 그 베스트 펀드 매니저라고 선정이 되잖아요. 그거 어떻게 선정되는지 혹시 아세요?
정말 잘하는 그 섹터에서 분석을 잘하는 애널리스트들을 뽑는 게 아닐까요?
아니에요. 기관 투자가들한테 투표권이 주어지는데 운용자산 규모별로 해서 투표권이 주어져요. 그분들이 투표를 해요. 그래서 운용자산 규모가 큰 국민연금 같은 데는 투표권이 무지 많을 거고, 또 이렇게 작은 운용사는 한 장이 주어지기도 하고, 또 은행 고유계정 매니저일 때는 저한테 한 장의 투표권이 왔는데, 어떤 제가 자산운용사에서 큰 손 그거 할 때는 막 수십 장이 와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셔야죠. 베스트 애널리스트가 베스트 분석가는 아닌 거예요. 가장 인기 있는 거죠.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에요. 그 누구에게 인기가 있다? 기관 투자가에게. 기관 투자가에게 가장 인기가 있어야 된다. 그럼 인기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거는 이제 각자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해보시면 된다고. 그리고 또 어떤 애널리스트가 큰 기관 투자가를 방문해서 PT를 잘했어. 잘해서 거기 막 수익도 안겨주고 그러면 그 큰 기관 투자가가 그 애널리스트가 속한 법인부에 수수료를 막 주는 거지. 그런 관계인 거죠. 그 다음에 틀릴 때, view가 틀릴 때, 칼잡이는요, 틀리면 피가 철철 나요, 진짜. 제가 여기 유튜브 하면서 제가 몇 가지 종목들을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기 싫어. 왜냐하면 다 올랐기 때문에. 그럼 또 지자랑한다 그럴까 봐 네, 안 하는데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유열이 낭자하다는 거죠. 그걸 보면 전 매니저 할 때 그게 아직 체내에 남아 있어서, 아니 내가 산 것도 아닌데 펀드 운용한 것도 아닌데 내가 좋다는 주식이 내리면 마음이 아파요. 아프다니까. 습관이 그렇게 평생을 들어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애널리스트 분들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buy든 셀이든 간에 그냥 그땐 그랬지 하고 이제 다른 얘기 하시기 시작해요. 그래 가령 뭐 얼마 전까지 목표가가 여기였는데 그걸 막 넘어가요. 넘어가면 그럼 또 이제 뒤로 올려. 그 지나간 잘못 분석했는 결과에 대해서는 아무 사과 한마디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원래 그러니까. 원래 이 직업 특성이 그렇다고. 그냥 그땐 그게 맞았어 라고 얘기하면은 다 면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저도 이 유튜브를 하면 이게 사실은 무슨 애널리스트 하는 일도 아니고 유튜브는 컨텐츠잖아요. 그래서 가끔 틀리더라도 뭐 그땐 그랬지 뭐 이러고 내가 그러면 나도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딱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낑낑거리고 있는 거지 이제. 수명. 그러다 보니까 펀드 매니저는 단명할 수밖에 없어요. 자, 시장을 계속 이길 확률이 10년간 이길 확률이면 이제 홀짝홀짝이나 이겼다 안 이겼다니까 경우의 수가 두 가지잖아요. 그죠? 10년 연속 이기려면 2의 10승분의 1인 거죠. 제가 한 10년 연속 잘했습니다. 시장 보다가. 원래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도 그걸 넣으면 이제 11년째가 되나?
어떤 코스피 엄청 아웃퍼폼 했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짧아요. 수명이 짧아요. 그래서 한 몇 년 잘하다가 한 해 삐그덕거리잖아요. 그러면 나를 고용하고 있는 분들이 윗사람들의 표정이 틀려요. 그리고 나한테 돈을 맡긴 어떤 예를 들어 1인 펀드, 어떤 뭐 금융기관이 갖다 맡기고 뭐 농협에서 갖다 맡기고 이런 펀드는 거기 이제 설명하러 가면 부진 대책 사유를 <laughs> 완전히 혼나고 오는 거지. 다행히 저는 그래서 기관 펀드는 진짜 하기 싫어했어요. 차라리 공모 펀드가 우리 시민들 거니까 그게 훨씬 마음이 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짧아. 근데 애널리스트 분들은 장수예요. <laughs> 이거 뭐 일단 스트레스 양이 적은 거잖아. 우리 사회에서 틀렸을 때 아주 호되게 비난받지를 않아요, 애널리스트 분들은. 그런데 칼잡이는 틀려. <laughs> 자기 계좌에 찍히니까, 돈을 깨 먹으니까 죽일 놈 살릴 놈 그래. 너 그만하고 내려와. 내가 해도 니보다 잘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짧아요. 그래서 참 이게 매니저로 산다는 거는 참 슬프고 외롭고 힘든 일이에요. 책임, 피로, 진짜 피 같은 돈으로 결과가 드러나니까 이게 진짜 저는 엄청난 책임감을 갖고 있었어요. 제가 점심시간에 시장이 열린 뒤부터는 제가 밖에 나가서 점심 안 먹습니다. 아니, 그 점심시간에 뭐가 뭐 시장이 급변할 수도 있는 어디서 어디서 뭐가 뭐 폭탄이 날아오고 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럼 그때 내가 단말기 앞에서 내가 나한테 맡겨둔 많은 돈이 있는데 그 돈은 팽개쳐놓고 뭐 누구랑 밥 처먹처먹 먹으면 내가 그게 소화가 안 돼, 소화가 안 돼. 그래서 요새도 점심 안 먹어요. 습관이 그렇게 들다 보니까 점심을 먹으면 막 속이 막 더부룩하고 그래. 그런데도 살이 이렇게 찌는 거 보면 참 우리 부모님께서 굉장한 그러니까 어떤 열효율이 뛰어난 배터리? 아니, 하여튼 효율이 엄청나게 높은 신체 구조를 준 것 같아요. 남들 다 걸리는 코로나도 저는 안 걸렸어요. 우리 집에 식구가 4명이 있는데 나 빼고는 다 걸렸어. <laughs> 3명이 걸렸는데 난 안 걸리더라고. 그래서 왜 안 걸리나 생각해봤더니 어릴 적에 다 닭똥을 너무 많이 주워 먹어가지고 그게 이렇게 면역 기능을 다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또 뭔 얘기하다가 또 애널리스트 분들은요, 그냥 그때는 그랬어. 그냥 말로 때우면 끝이에요. 끝난다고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은 A 증권에 있다가 B 증권에 있다가 C 증권에 있다가 막 많이도 옮겨도 다니시고 진짜 오랫동안 정말 잘 사는 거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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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워. 애널리스트가.